어, 우선 형들이 이제 고참 형, 선수 형들이 또 분위기를 잘 잡아주고 있고 또 경험했던 형들이 또 토대를 경험을 토대로 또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도 잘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고 있고 특히나 가족분들도 저희 선수들보다 더욱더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알고 있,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하고 또 책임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정말 이십삼 인이 다 모였고 정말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, 생활할 때부터나 훈련장에서부터나 정말 집중력이 정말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그런 훈련, 훈련이 저에게는 정말 힘이 되고 또 더욱더 경기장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크다, 크기 때문에 또 그런 분, 부분들을 우리 후배들은 또 모르기 때문에 잘 말해주면서 이끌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, 저도 저뿐만 아니라 이제 모르는 후배들이 또 다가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또 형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간접적으로 잘 듣고 좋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청용이 형 같은 부분은 제가 또 함께 이번에 같이 가고 싶은 마음도 컸고 또 항상 함께 또 보고 또 같이 뛰는 마음이 컸었는데 또 오늘 또 단체 카톡에서 또 뭐 아쉽진 하지만 또 많은 부분들을 또 이야기해줬고 또 응원해준다는 말을 해줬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도 그 형한테 많은 도움이 받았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또 저로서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상징적인 번호를 받았다는 것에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. 어, 청용이 형이 어, 대표팀에서나 또 월드컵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보여줬고 또 해줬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그런 거에 있어서 생각하고 있고 또 청용이 형을 비롯해서 모든 선수들이 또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런 선수들 몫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마음이 커지는 것 같아요. 네, 아직 안 나갔더라고요.
아, 아직 안 나고 미, 미련 있는.
이제 뭐 청용이 형이 뭐 이제 또 장난 또 쳐주고 이제 분위기가 좀 저희가 집중하는 부분에서 또 한 번에 좀 농담도 해주고 이제 나가기 전에는 또 좋은 말을 해줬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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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